안녕하세요, 카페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스탠바이M 뭐 다들 맛있는 거 많이들 드셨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제물로 바쳐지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지금 시간이 9시 반이 되기 전인데 보상들 뭐 어떻게 보면은 인사이드엠보다는 좀 아쉬울 수도 있지만 저는 비교적 꽤 많이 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부캐릭터로 뽑아봤는데요, 뭐 생각보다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이 기회가 아닌가 싶어서 오늘은 한번 맛있게 스탠바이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스킬이 좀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 뭐가 됐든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뽑으러 가봅시다. 최대한 빠르게 해야 돼요. 빠르게. 어차피 상급에서는 큰 거 바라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죠? 상급에선 뭐 안 나오는 거. 아, 근데 뭔가 그냥 막 클릭하는 게 더 잘 뜨는 것 같기도 하고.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뭔가 여러분들 이거 뭔가 상급 이렇게 하면은 더 안 뜨는 것 같지 않아요? 보세요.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딱 ESC 누르고, 오, 그렇지! 이거 봐. 이게 답이라니까. 아, 데어스티그 <laughs> 감사합니다. 아, 자연산 영웅 좋습니다. 자, 이것도 똑같이 할게요. 상급은 이렇게 뽑아야 돼요, 여러분들. 안 나와 어차피. 멜롬델이라고. 이거지, 이거지. 아, 아쉽네요. 아, 괜찮아요. 하나 나왔으니까. 하나 나왔으면 됐어요. 아, 이거 스킬 뽑기팩에서는 제가 지금 진짜 다른 거 뽑을 거 없고 진짜 딱 영웅이 하나가 없거든요, 여러분들. 피어? 근데 이게 빌어먹을 부캐릭터에서 나왔어요. 아, 그래서 부계정에서 나왔어요. 부계정에서. 그래서 피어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이것도 상급처럼 와다다다다 하겠습니다. 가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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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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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렉 때문에 멈췄는데? 아, 안 나왔어. 아, 까비 까비. 자, 그래도 저에겐 아직 신비팩 남아있죠. 일단은 가장 맛이 없는 마법 인형부터. 뭐 영웅 나오면은 전설 도전도 가능한데, 네, 여지 없고요. 다다다다. 오, 파란색. 아씨, 근데 이 신비팩이 더 안 나오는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들? 오, 파란색. 고맙습니다. 녹차맛 아니네요. 하지만 제 노림수는 여기입니다. 여기에서 6대장이 나와줘야 돼요. 하, 제발 6대장 나왔으면 좋겠네. 갑니다.
제발. 야, 녹차가 너무하잖아. 제발, 제발, 제발. 컬레, 컬레, 컬레. 아이, 오! 야, 펭귄 감사합니다. 이거 뭐야? 잠깐만, 나 펭귄이 있었나? 잠깐만. 자연산 너무 맛있잖아. 펭귄이, 없네. 아, 이거를 돌리기에는, 아, 근데 귀여운데? 펭귄 가지고 있으면 귀엽긴 한데 컬렉션은 쓰레기가 맞거든요. 아니요, 다음 보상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합성해서 영웅 한 장 뽑으면은 전설 도전 가능하거든요. 인형도 마찬가지예요. 자, 오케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자, 그렇지, 하나. 두 개 감사합니다. 아이, 좋아요. 아유, 좋습니다. 컬렉션이라도 나왔으면 좋겠네요. 컬렉션이 쭉. 오케이. 하나 더? 하나 더? 아유, 안 나오네. 까비. 좋습니다. 두 개 나왔으면 잘 나온 거예요. 이걸 씁시다. 오, 야, 세 개. 이러면은 영도전 가능하죠? 아다리가 잘 맞는데? 좋습니다. 이거 느낌이 뭔가 왔어요. 이거 두 개만 나오면 되거든요? 중복? 아, 하나? 하나만 더. 아, 오케이, 나이스. 자, 일단 영웅도전 가능해요. 하나 더. 아, 까비. 하나만 더. 아, 변신 하나만 나오면 되는데? 변신 먼저 하지 말고 성물 먼저 합시다, 여러분들. 어차피 성물은 지금 데우스2 나왔으니까. <clears throat> 자, 갑시다. 제발, 용, 용, 용! 아씨. 까비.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러분들. 변신과 인형에서만 나오면 됩니다. 자, 갑니다. 3, 2, 1, 가자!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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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아씨. 아, 이게 안 치네. 괜찮아요. 변신이 나와주려는 의도지 않을까요? 변신. 자, 여기서 영웅 나오면 전설 도전 가능합니다. 맞아 있어요, 지금. 맞아 있어. 자, 갑니다. 3, 2, 1, 가자! 아, 잠깐, 화난데? 치나? 아, 씨. 아, 아쉬운데. 아, 이게 남아있었구나. 자, 요 친구가 남아있습니다. 영웅 확률 1%. 1%의 사나이. 자, 갑니다. 3, 2, 1, 가자! 자, 여기서 영웅 나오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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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씨!
자, 여러분들 역전의 용사 아시죠? 자, 마지막 합성. 이거 2연타를 하면 성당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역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2연타로 영웅이 딱 뜨고 거기에서 바로 연타로 영웅에서 확정 박은 다음에 전설도전을 딱 해서 바로 드슬이 딱 나오는, 그래서 90을 찍으면 신화도전을 할 수 있는 그런 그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3, 2, 1, 가자! 그렇지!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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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 번개! 아씨!